오는 31일 한미 간의 무역협상 최종 담판을 앞두고 구윤철 경제부총리가 오늘 방미길에 올랐습니다. 주요 협상 카드로 조선 협력 프로젝트가 떠오른 가운데 김동관 한화그룹 부회장 역시 워싱턴으로 향했습니다. 관세 불확실성이 고조되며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으로 올라섰습니다. 전민정 세종주재 기자 연결해 알아봅니다. 전민정 기자, 이 구윤철 부총리가 출국길에 남긴 메시지가 있었습니까?
네, 구 부총리는 현지 시간으로 31일 미국 워싱턴에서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과 양자면담을 하고 미국이 부과한 25% 상호 관세율을 낮추기 위한 통상협의에 나설 예정인데요. 앞서 지난 25일 한미 재무통상수장 간 2+2 통상협의가 개최될 예정이었지만 하루 전 미국 측의 취소 통보로 무산된 바 있죠. 따라서 구 부총리로서는 이번이 취임 후 첫 방미길이 되는 건데요. 구 부총리는 인천공항 출국장에서 기자들과 만나 국익을 중심으로 한미 간 상생협력안을 협상안을 마련하겠다며 조선업 협력을 언급했습니다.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한국이 준비하고 있는 프로그램 그리고 한국의 상황을 잘 설명하고 조선업 등 한미 간에 중장기적으로 협력할 수 있는 분야에 대해서도 잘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협의에선 통상 담당 부처인 산업부의 김정관 장관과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이 벌여온 협상안에 대한 막바지 조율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8월 1일 상호관세 부과를 하루 앞두고 진행되는 만큼 최종 담판 형식의 만남이 될 전망입니다.
네, 역시나 조선협력이 핵심 의제라는 걸 알 수 있는 부총리의 워딩이었네요. 김정관 산업부 장관은 스코틀랜드까지 가서 러트닉 상무장관을 만났는데 다시 워싱턴으로 돌아왔다고요?
네, 김정관 산업부 장관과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은 관세 부과 유예 시한이 코앞에 닥친 만큼 협상 불씨를 계속 살려나가기 위해 대서양을 오가는 막판 총력전을 벌였습니다. 이들 통상수장들은 먼저 지난 24일과 25일 러트닉 장관을 만나 두 차례 협상을 했고요. 이후엔 수정된 협상안을 들고 트럼프 대통령이 머물고 있는 영국 스코틀랜드까지 날아가 트럼프 대통령을 수행 중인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 제이미스 그리어 미 무역대표부 대표와 만났는데요. 다만 추가 협상이 이루어졌는지 또 대미 투자 규모나 농산물 시장 개방 등에 있어 얼마나 서로 이제 이견을 좁혔는지는 확인되지 않고 있는데요. 일단 우리 통상팀도 이제 워싱턴으로 이동했는데 더 진전된 수정 제안을 바탕으로 이르면 29일 4차 협상을 진행하며 최종 합의점을 찾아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네, 그야말로 사력을 다하고 있는 대미 협상팀입니다. 조선협력이 핵심 협상 카드인 만큼 이 민간 기업에서도 직접 협상에 참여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네, 정부는 조선업 협력안을 비롯해 1,000억 달러 이상의 대미 투자, 그리고 소고기, 쌀 등 농축산물 시장 추가 개방, 가스, 원유 등 에너지 수입 확대 등을 이제 협상 카드로 제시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특히 조선업 협력 방안과 관련해선 미국의 조선업 재건을 위한 수십조 원 규모의 마스가 프로젝트를 제안했습니다. 네, 한화오션을 이끄는 김동관 한화그룹 부회장도 이제 어제 미국으로 출국해 지원 사격에 나설 예정입니다. 김 부회장은 이 마스카 프로젝트의 구체화를 위해 한국 협상단에 합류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앞서 올 초 한화그룹은 1억 달러를 투자해 미국 필리조선소, 즉 현재의 한화 필리십야드를 인수했고 관세 협상을 앞두고서는 우리 정부의 한화 필리십야드에 대한 추가 투자와 이제 현지 기술 이전, 인력 양성 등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김 부회장은 다음 달 1일까지 미국에 머물며 협상단을 물밑 지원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협상의 키맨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아직 합의하지 못한 국가들의 경우 상호 관세율이 15%에서 20%로 매겨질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런 관세율이 적용되는 국가는 주요 교역국 상대국을 제외한 약 200개국입니다. 즉 미국의 핵심 교역국인 우리나라에는 이 기준이 적용될 가능성이 크지 않다는 얘기인데요. 이에 따라 미국과 사실상 최종 담판에 나선 정부 협상단의 어깨는 더 무거워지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세종 스튜디오에서 한국경제TV 정정입니다.